시편 89편 1절로 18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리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은 영원히 세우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라 하셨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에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 능히 누구며 신들 중에 여호와 같은 자가 누구이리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하시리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전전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의 죽음 당함같이 깨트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이 강하고 주의 오른손 높이 들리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이 지리오니 우리는 방패의 하나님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감격에 젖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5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라고 하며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하늘이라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거룩한 자들의 모임 곧 우리의 예배 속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맨 마지막 절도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할지어다. 영원히 찬양할. 딴 사람 보지 말고 여기 보세요. 딴 생각하고 말씀 받으면 소용이 없어. 이 추운 날 와가지고 말씀에 집중해야지. 또 잊어버렸잖아. 마지막 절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해야 된다. 1절 말씀도 영원히 노래하며 대대에 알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부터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야 된다고 외쳤던 시편 기자의 신앙과 그 마음으로 오늘 거룩한 성일을 맞이하자, 그런 이야기예요. 그냥 왔다 가는 예배, 보고 가는 예배, 사람들만 만나고 가는 그런 예배 되지 말고 정말 하나님 거룩하신 그 하나님 귀한 일을 높이 높이 찬양하고, 특별히 구별된 모임으로 우리가 교회가 되었으니 거룩한 예배 모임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여 단 한 번을 노래하고 찬양해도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는 찬양, 아멘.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찬송해야 될 찬송의 대상 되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 영원히 노래하며 또 대대로 우리 자손 천대까지 찬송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을 알게 하는 복된 날, 복된 성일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세 가지만 이야기하면, 먼저 무엇을 찬양해야 될까? 하늘이 무엇을 찬양해야 되고 거룩한 모임 속에 있는 우리들이 무엇을 찬양해야 될까? 곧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9절 말씀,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니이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힘이 닿지 않는 우주의 태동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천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은 곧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운영하고 계시다는 그 고백과 같이 드려지는 고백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우주 속에서 지극히 작은 한 부분이에요. 먼지 같아요. 그러면서도 우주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도 또 우리 인간이기도 하고, 특별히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우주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고 독생자의 고귀한 희생으로 값을 주고 사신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기 때문에 인간 자체로 보면 우주 속에 작은 먼지 티끌같이 가장 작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엄청난 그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고 독생자의 고귀한 그 희생으로 값을 주고 사신 하나님의 보배로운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중심, 핵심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니. 하나님은 다른 것에 관심 없어. 저와 여러분에 관심이 있다니까요. 아멘. 그러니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이름, 하나님의 역사를 찬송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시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인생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을 높이 높이 찬송하고 고백하는 거룩한 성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 만물의 주인이심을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11절 다 같이 볼까요? 11절 시작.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하늘도 주님의 것, 땅도 주님의 것. 주님께서 세상 모든 만물을 다 건설하셨다는 거예요. 하늘도 건설하시고 땅도 건설하시고 바다도 건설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주께서 건설하셨다. 곧 창조하셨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도, 명예도, 내 생명도 다 주님의 것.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모두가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다 놓고 가는 거예요. 어느 것 하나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내 것인 양 착각하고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시편 기자는 하늘도 땅도 우리도 모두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있는데 이 고백과 이 찬양으로 오늘 거룩한 성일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서 시편 기자와 같은 고백이 정말 진실한 고백이 나와야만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도야말로 주님을 참된 주인으로 섬기는 자들이 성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교인이 아니에요. 아멘. 성도란 말이에요. 성도.
교인, 신자가 있고 교인이 있고 성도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신자, 불교 신자, 뭐 유교 신자, 기독교 신자, 다 신을 믿는 사람들, 신을 믿는 사람 다 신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요? 교인, 어느 교회 교인 등록해서 왔다 갔다 하는 교인. 근데 하나님은 신자를 찾지 않아요. 교인을 찾지 않아요. 누구? 성도. 거룩히 구별된 무리 성도를 찾는다. 거룩한 그 길을 걷는 성도에게 집중되어 있다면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사랑하는 성도분, 오늘도 하나님이 참으로 찾는, 하나님 기뻐 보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교인으로서 교회에 왔다 가는 교인들, 하나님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관심 없어. 아, 저 무리, 저 누가 저 성전 문 좀 닫아줬으면 좋겠다. 내 마당만 성전뜰만 밟는 저들 나 관심 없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잖아요. 이사야서에서 보세요. 가장 중요한 명령을 하시고 중요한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시면서 선포하신 그 메시지를 들어야 된다니까. 아멘. 이걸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소도 우유를 알고 구유를 알고 또 그 짐승도 다 자기 우리를 알고 구유를 알건만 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함으로 망하는도다라고 시작을 그렇게 안타깝게 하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수십 년 교회를 출입해도 정말 왔다 간 교인의 모습은 의미가 없다니까. 어떻게 거룩한 성도의 모임이 되어져야지 하나님 기뻐하신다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도 거룩한 무리의 모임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골로새 1장 13절 흑암의 권세에서 구별하여 모인 무리, 이것이 구별된 성도의 무리. 여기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을 높이 찬송을 기뻐하는 것이지, 단순히 교인으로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것은 하나님 천번 만번 천년 만년을 불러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 아멘. 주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 참된 마음의 평강도 얻게 되어지고, 우리가 날마다 염려 걱정 속에 사는 것은 내가 한다, 내 것이다, 내가 지킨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염려 속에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이지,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주님을 바로 인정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참된 평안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부족하니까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 고백하며 나의 주인이신 그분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여하튼 간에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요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다 건설하셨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되 그 속에 나도 여러분도 하나님이 지으셨다. 이것을 의심 없이 믿고 고백하는 거룩한 성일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18절 말씀 보면 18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인생을 나그네 길에 비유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나그네 길은 그만큼 험난하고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야말로 우리가 때로는 눈사태를 만나기도 하고 홍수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전쟁터처럼 위험이 어디 인생길에 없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밤사이 안녕이란 말이 나왔듯이 그만큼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나그네 길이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어떤 편을 당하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사람 사는 것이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향한 것처럼 위험하다는 것이고 매일같이 죽음의 소식을 우리는 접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의 방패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 왜 싫으세요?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시편 115편 9절로 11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여 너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여 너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여 너의 방패시로다. 얼마나 이것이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는지 모르잖아요. 아멘. 진실로 나라에 온 나라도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방패다. 온 나라가 다 하나님 의지해야 돼. 의지하지 않으니까 그냥 날마다 이렇게 벌집 쑤신 것처럼 시끄럽고 요란하고 어렵잖아요. 아론의 집이요, 온 성도들 다 모든 집들이 다 하나님 의지해야 된대. 왜? 그분만이 도움이시요 방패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각자가 다 하나님 의지해야 된대. 왜? 그분만이 참된 도움이시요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우리 성도들 각 가정마다 문빗장도 견고하게 지켜주어서 화나 재앙이 들어오지 않고, 아멘, 각종 사고 사건과 질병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패가 되어주신 큰 은혜가 우리 온 성도에 임하게 되어지고, 진실로 새해를 또 맞이할 때 영원한 우리의 도움 되시고 방패신 하나님께서 온 사방을 두루 지켜주시는 큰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있다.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분이 누굽니까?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만물의 주인 되시고 만물을 건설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면 이보다 더 안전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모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인생이지만 우리의 평안과 안녕을 진실로 보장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딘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 섭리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신 그분밖에 없다는 고백이 바로 시편 기자의 고백이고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 바로 알고 예배하자는 거예요. 바로 알고 찬양하자는 거예요. 바로 알고 신앙 고백을 하자는 거예요. 단순히 암송으로 머리로 이고 입술로 그냥 토해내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든 이런 고백 말고, 아멘, 머리에서 아는 것만큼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그래서 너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구원받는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가 돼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찬양으로 고백할 때 이것이 온전한 신앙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므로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함으로 큰 영광 되는 복된 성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너무나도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 섭리하시는 만물의 주인 되심을 의심 없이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영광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 속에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광 거두어 주시옵소서. 만물의 주인 되신 아버지께서 내 생명의 주인 되십니다. 내 소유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이 오라 하시면 우리는 빈손으로 아버지 앞에 갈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원합니다. 아울러 우리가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참된 방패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닫게 만들어 주셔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게 하시고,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시요 너의 방패시라 고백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진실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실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오늘 거룩한 성일에 진심으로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영광 돌리게 만들어 주시고, 온 마음과 정성으로 아버지의 뜻을 받드는 거룩한 말씀을 받되 인간의 말로 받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지게 만들어 주시고, 아버지 성경 속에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고 체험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특별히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불변하시고 영원하시고 영원하신 그 능력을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심을 나의 삶 속에 체험으로 알고 고백하고 우리 찬양하는 복된 성일 되어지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원합니다. 언제나 영광한 아버지가 거두어 주시고, 오늘도 온 성도들이 거룩한 무리가 거룩한 성전에서 거룩하신 아버지 앞에 신앙을 고백하고 찬양하고 또한 아버지께 예물을 드리며 아버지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예배가 아버지가 기쁨이 되어진 거룩한 예배가 되어지게 만들어 주옵소서. 단순히 왔다 가는 교인 되지 말게 하시고 단순한 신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성도 구별된 무리가 되어서 하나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복된 삶 되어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훼방하는 간교한 사단의 세력은 조금도 틈타지 못하도록, 그림자조차 밟지 못하도록, 특별히 이 지역을 장악하고 어둠의 세력들, 성도들이 성전을 오가는 모든 길목을 장악하고 있는 모든 악마의 세력들, 천군 천사 동원하여 다 막아주시고 지켜주어서 온전한 거룩한 예배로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들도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사 아들, 딸 삼아주시고 천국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아버지 하나님의